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차 이름은 니트로 러슬러고요. 이륜구동인데요. 이륜구동인데도 굉장히 잘 나가요, 차가. 왜냐면 텍사스 애들이 만들기는 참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일단 테스트 살짝 한번 했고요. 자, 바로 시동 거는 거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 원래 이쪽에서 한 번에 시동 거는 게 있는데요. 얘는 시동 걸 때 이제 그 이지 쪽에 요 부스터를 꽂고 하면 시동이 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꽂고 하면 한 방에 바로 걸리죠. 자, 꽂아놓고 빼고, 이제 바디를 씌워야 되는데 바디를 안 씌우고, 지금 핀을 안 꽂고 그냥 바로 할게요. 이렇게 바퀴를 놔두고 살살 한번 해볼게요. 되게 잘 가요, 차가. 배터리가 빨간색은 불이 없으면 빨간색 딱 켜지네요. 그 다음에 오른쪽보다 왼쪽에 살짝 요렇게 살짝 이거 조절할 수 있습니다. 미세 조정. 이거 세게 달리면 쭉 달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잘 달릴 것 같아요. 송신거리는 눈에 안 보일 때가 됩니다. 되게 가볍게 차가 잘 가요, 역시. 앞에도 LED 하면 좋겠는데요. 일단은 앞에는 LED가 없어요. 앞에 LED까지 하면 더 잘 갈 것 같은데요. 자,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아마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브레이크 양이 더 좋아야 되니까는 뒤쪽에 브레이크 양을 좀 조절하도록 할게요. 이거 뺄 수도 있고 낄 수도 있어요. 뒤쪽에 있는 브레이크 양을 만약에 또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브레이크 양을 조절해서 좀 빨리 브레이크 잘 잡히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는 이제 이지 스타트 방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좀 싸게 나왔어요. 이제 새 차 가격이 이제 40만원대 정도 되는데 이제 25만원에 이제 팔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부스터랑 충전기 필요하기 때문에 25만원에 중고 나왔어요. 안녕. 자, 그래서 우리 학생도 좋아하는 관심 있으세요? 예, 일단은 다시 한번 시동 건다면, 자, 위로 꽂고 그 다음에 얘를 뒤로 딱 넣어서 돌리시면은 바로 시동이 바로 걸립니다. 이렇게 시동이 바로 걸리는 거예요. 이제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또 굴리고 싶으면 또 이지 스타트 이것도 누르시면 돼요. 이거 두 가지가 있으면 시동을 어디 가서나 놓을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25만원에 일단 내놨는데요. 여러분들 그만큼 제품에 대해서 자신 있는 제품이고요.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세팅하시면 세팅 다 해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부품만 따로 하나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것과 빼서 하는 거니까 무지싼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니트로 서커스, 니트로, 안녕. 니트로, 조심, 조심. 니트로 러슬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짜잔. 이걸로 고치는 거예요. 자, 수고하겠습니다. 짠.